삼관경주의 첫 관문 제십팔 회 케이알에이컵 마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가장 안쪽에 일 번 벌마이스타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승부사가 빠르게 이 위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벌마이스타, 바깥쪽 십 번 승부사, 그 안쪽으로는 오 번 컴플리트 밸류와 이 번 맨 오브 더 이어가 선두권에 합류해 나오고 있습니다. 컴플리트 밸류도 빠르게 속도를 높이면서 선두그룹에 합류, 안쪽에 일 번 벌마이스타, 바깥쪽에 십 번 승부사, 그 한가운데 오 번 컴플리트 밸류가 자리합니다. 삼마신 뒤에서 이 번 맨 오브 더 이어가 사 위 단독 사 위 달리고 있습니다. 오 위권의 십이 번 몽땅과 육 위는 십삼 번 운주히어로, 칠 위는 육 번 캡틴 양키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경주 중반에 다가섭니다. 선행은 십 번 승부사로 바뀌고 있습니다. 안쪽에 오 번 컴플리트 밸류가 이 위로 안쪽에서 달리면서 스포츠 서울배에서 일, 이 위를 했던 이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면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속도를 높이는 십 번 승부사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 계속해서 역전을 노리면서 오 번 컴플리트 밸류가 이제 진로를 바깥쪽으로 바꾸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두 마리 싸움입니다. 삼, 사 마신 뒤에서 이 번 맨 오브 더 이어와 십삼 번 운주 히어로가 삼, 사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안쪽에 버텨내려는 십 번 승부사와 바깥쪽 역전에 나서 있는 오 번 컴플리트 밸류 임기원 기수입니다. 오 번 컴플리트 밸류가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오 번 컴플리트 밸류 제십팔 회 케이알에이컵 마일 경주 그 한가운데를 노리는 육 번 캡틴 양키입니다. 오 번 컴플리트 밸류와 한가운데 육 번 캡틴 양키, 여기에 십 번 승부사, 육 번 오 번 승자는 육 번 캡틴 양키 역전에 성공하면서 육 번 캡틴 양키, 바깥쪽 오 번 컴플리트 밸류, 그리고 십 번 승부사가 안쪽에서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